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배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섬을 한 바퀴 쭉 돈다고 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밖에 나왔더니. 좋네요. 네, 시원합니다. 자, 이제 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일행들입니다. 안녕. You welcome to Mekong River. This way to the ocean. h Mekong River go to the ocean. It look like nine dragons. That's why Vietnamese because this river는 조류만 흐르네. 업지가 않아서 여행하기는 아, 이제 딱 좋은 날씨인것같습니로젤아 <목소리로> 만드는 거랍니다. <목소리로>

손가락으로 찍어서 맛을 보게 하는 겁니다 와 엄청나죠 자 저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요쪽이 다 저희 같은 팀입니다. 아, 진저랍니다. 아. 자, 이게 어떤 맛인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우, 맛이 안 아주. 안 <laughs> 여기는 그냥 잠시 쉬었다 가는 곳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옆에도 지금 막 사진 찍고 난리 났습니다. 와우. 야, 이거 투어 올만 합니다, 근데. <목소리가> <목소리가> 재밌네요. 네, 뭘한차 타고 왔는데 이런 곳이다 있네요. 여기가. 무슨 기념품 파는 것 같습니다. 나스마크 여행사들이 이제 여행객들 오면 단체 여행 오면 이제 이곳을 꼭 들리는 모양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여행객들을 상대로 해서 예, 물건 파는 곳들이 많이 있네요. 자, 다시 또 배에 탔습니다. 자, 다른 섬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기 가야 되는 거 Okay, everyone. So uh, now we cross the river to the other side. Uh, that's why, I please. Uh, We wear the ticket. We have to put a ticket on, please. Yeah. Okay. Now the take to the restaurant for lunch. Okay. You hungry now? Yeah. Okay. After lunch, we have break time. Yeah. Do biking or hammocks. Relax in the hammocks or see crocodile, crocodile. Yeah. I walk around to see some pets, animals, the cages. That's where they go fishing. That's where fishing, yeah. The man he say hello to you, huh? Fishing pitch or something. On the boat, you just look on the boat. You see the boat on the boat. 중간, 나무가, you see, yeah, coconut coconut boat two letters. You just look two letters. That's we know where the boat from. Like the boat have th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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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er H and G. That's from Saigon. h oh, w we can you does put to cook the soup for dinner lunch sour soup very sour the the smell really nice yeah. the roots, 네, 여기 더울때 오면은 go the 많이 고장할 oh, 것 같습니다. 네 다행히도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이 really go... 이게 망고스틴 나무랍니다. 근데 네, 상당히 괜찮네요. 70만 동이면은 아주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뭐가 또, 아, 코코넛 아일랜드니까, 코코넛. 코코넛과 관련된 게 많이 있겠죠. 뭘 만들고 있는 건가요? 아, 코코넛 코코넛 카레멜 같은데. 그쵸? 아, 이렇게 만들어서 나가는군요. 재밌네요. 이렇게 와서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는 것도 <laughs> 이섬 저섬 다니면서 네, 이런 구경하는 것도 재밌네요 yes. No. Yes. 저희 가이드 해주는 친구입니다 근데 코코넛을 와우 wow. 그래서 저걸 먹어보는 거군요. 너무 많다. 어, 너무, 너무 많은데? 너무 많다. 맛있네요. 예. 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투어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인가에 도착했습니다. 아마 여기서 점심 식사를 할것 같습니다. 와, 관광객들 엄청나게 많네요. 다 현지인들 같은데. 와 여기는 여기 앞에 가는 친구는 싱가포르에서 온 친구입니다. 아 진짜 요 이거 뭡니까 이게. 저거는 제가 처음 보네요, 베트남에 와서. 지금 저렇게 생선 같은 거를 같이 싸고 있는데, 에, 지금 뭘 싸고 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아, 지금 맛있어 보이는데, 예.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여기 아주 똘똘한 친구. 어, 아주 <laughs> playersối吐. 아, 주 봉주로 해 봐. 봉주로. You speak French? 봉주로. 봉주로? 봉주로? 자. 어? Bonjour. <laughs> <S cooperation> bonjour. 아? Bonjour. 어? bonjour? Bonjour. 봉. 어. Bonjour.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 생겼죠. 예. 가면. 자 여기에 생선을 뭐 같이 넣는데 누드라고 같이 한번 뭐 맛을 보겠습니다 자 점심 잘 먹었는데 여기도 똑같 나요 요 시간대가 되니까 하늘이 어, 어두워 지고 또 바람이 많이 부네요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자. 거의 1시 반 정도 된것 같아요. 1시 반, 2시. 2시 됐네요. 네, 지금 시간이. 2시 50분까지 자유 시간이라고 하는데. 아. 아까 올 때는 노조는 게 아니었는데, 이제 직접 노를젓고 가네요. 아. 이것도 아. 아. 좋네요. 근데 이게. 한쪽으로만 노를 젓는데도 잘 가네요. 네. 좋습니다. 네. 모자도 주네요. 네, 이번에는. 아까는 모자를 안 줬는데. 안녕하세요. 자, 좋습니다. 네. 아. <laughs> 자, 좋습니다. 네. 여기가 맥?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기 여기? 여기? 어 아, y o u 어 여기 노 젓는 사람이 여기 산다고 그럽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저 집에 예, 자기 집이라고 얘기해주네요. 아, 근데 참 좋네요. 이게 예. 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앉아, 응? My name 방랑자, 방랑자입니다. 이런 시간 자체가 지금 주어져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코로나 그 완전 봉쇄 때 이렇게 여행을 가고 싶어도 못 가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요. 아, 좋습니다. 조용하죠? 합니다. 여기 프랑스에서 온 분들 많이 있습니다. 예. 자, 봉주로. 자, 메콩강 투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